네, 안녕하세요. 와니머니의 하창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엔씨소프트 장중 또 리딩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80만원대 역시 회복을 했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지만 80만원대가 이제 회복이 됐고 이제부터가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최근에 다시 좀 긍정적인 리포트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역시나 주가가 어느 정도 회복하고 나면은 긍정적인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이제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추울 때가 굉장히 성수기이기 때문에 그와 관련돼서 매출이 많이 증가할 수 있어요. 그런 관련된 부분들, 또 NC가 지스타에 참여를 할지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일단은 뭐 지스타에 만약에 참여를 하게 된다면 그 부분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NC가 만약에 참여를 하게 되면 거기에서 뭐 일정이나 이런 것들 얘기가 나올 건데 그거 관련된 기사는 일단 나와 있긴 해요. 그래서 주담이랑 통화를 해보려고 했는데 계속 부재여서 제가 통화는 안 됐습니다. 통화 연결은 계속 시도를 하고 있는데 계속 부재여서 제가 확인은 못했고, 일단은 뭐 그런 지스타가 아무래도 게임주들에 대한 그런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용은 분명 할 겁니다. 거기서 새로운 신작이라든지 아니면 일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와 관련돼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뭐 차트 보면서 계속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하락을 하고 나서, 그러니까 제가 좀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렇게 횡보하는 라인들이 나왔잖아요. 이렇게 오랜 기간 요 횡보하는 기간이 며칠 동안 횡보하고 하락 부분에서 그 다음에 이제 뚫고 올라갈 때 그 전 라인까지 회복이 되면은 이제 상승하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 그리고 갭 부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와 맞춰서 좀 잘 진행됐습니다. 물론 여기서 더 빠질 수도 있었는데 제가 그때 좀 말씀드렸던 거는 분명 더 뺄 수 있는데도 안 빼고 있었던 그런 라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다행스럽게도 이제 그런 안 좋은 방향보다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주가가 흘러가기 시작을 했고, 결국에는 그렇게 해서 이제 80만원대까지 회복을 해주면서 가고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됐을 때는 120선 안 끼고 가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겠다. 분봉상으로 봤을 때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또 월봉 이 60분봉으로 봤을 때도 요 라인에 올라탔습니다. 지금 요 라인에 올라탔기 때문에 요 라인을 뚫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 라인에서 버티다가 빠졌기 때문에 이 라인을 일단 회복을 하고 빠르게 올라가서 요 윗라인 때까지 올라간 거는 되게 긍정적입니다. 그럼 그렇게 됐을 때 여기 위까지 이제 올라가는지 83만원까지 시도하는지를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이렇게 뚫고 올라갔다가 눌리게 됐을 때는 요 82만 3천원 라인을 좀 지켜주는 것이 분봉상으로 좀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 사실 요거 뚫으면은 요 아랫라인까지 하방 열릴 수도 있고 그런 얘기 말씀드렸는데 다행스럽게도 좀 많이 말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요 라인 부근을 지켜줬기 때문에 다소 좀 굉장히 긍정적일 수 있고, 이제 이 올려서 다시 올라타는지, 여기가 아까 82만 7천원이고 분봉상으로 제가 봤었던 이 시도하는 라인 82만 7천원에서 83만원 라인대, 제가 말씀드린 딱 가격 그 라인이죠.
그래서 요 라인 올라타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라인만 올라타주면 다시 볼밴 상단까지 해서 90만원대 시도를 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이제 주봉상으로도 지금 이평선들이 좋아지고 있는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평균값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지만 이제 여기 위에서 놀기 시작하면은 요거 이제 2주 사이에 이 5주선이 좀 위로 이렇게 올라타는 그런 부분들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요 라인까지 올라타게 되면 10주선도 이렇게 옆으로 기기 시작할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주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됐을 때 5주선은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기 시작할 거고 10주선은 따라 올라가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은 다시 하락해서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요런 라인들이 나올 수 있어요. 이런 자리. 물론 다른 점이라는 거는 아래에서 위로 뚫고 올라가는 그런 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비슷한 차트 흐름이 좀 있나 보면은 요런 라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120선을 아래에서 이 20선을 아래에서 하다가 이제 위로 올라가면서 뚫고 올라가는 이런 라인들. 다만 차이점은 지금은 <clears throat> 또 이 중장기 이평선들이 아래에 있다라는 거. 근데 지속적으로 상승할 때는 중장기 이평선과 떨어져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상승하고요. 이게 이렇게 위에 와서 만나면은 꼬꾸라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에서 이 중장기 이평선이랑 단기 이평선이랑은 떨어지면 떨어져 있을수록 좋다라는 그런 부분들 일단 좀 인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내년 전망도 굉장히 좀 좋게 나오고 있고, 이제 증권사 리포트 오늘 나온 그런 증권사 리포트들 보시면 이제 목표가가 110만 원이 넘어가는 리포트들도 나오고 있어요. 일단은 MMORPG 관련된 그런 이제 뭐 아이온이라든지 블소라든지 이런 확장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 그리고 리니지 2는 조금 매출이 줄었지만 리니지 M이 이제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제 모바일 매출액 8% 넘게 넘어간 그런 부분들, 마케팅 비용이 좀 5.5% 정도 늘어나는 그런 부분들 얘기 아마 나와 있을 겁니다. 어쨌든 간에 결과적으로는 좀 실적이 잘 나올 것이다라는 그런 부분이고, 저도 3, 4분기 실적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해보고 싶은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 또 게임 일정이 이제 더 이상 연기가 되지 않고 되는지 그런 여부들을 조금 확인하고 싶어서 사실은 주담이랑 좀 통화를 해보고 싶었는데 일단 주담이랑은 통화가 안 됐습니다. 근데 뭐 그거는 그렇게까지 지금 뭐 엄청나게 중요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미 연내 출시에 대한 기대감들이 커지고 있고 NC 입장에서도 그렇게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게임이 일부러 느리게 낼 이유가 없기 때문에 아마 최대한 좀 노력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다만 우리 투자하는 입장으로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연착이 나오면 좀 불안감이 있을 텐데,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지스타에 대한 그런 긍정적인 얘기들, 지스타를 통해서 게임 업종에 대한 이런 기대감들, 또 코로나19 확진이 다시 좀 많이 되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그런 부분에 따른 기대감들, 또 한한령 해제에 대한 부분들, 또 이제 IP 활용해서 추가적으로 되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사실 MMORPG 관련된 부분들이 좀 많이 좀 부담이 되고, 이제 콘솔, PC 콘솔 같은 경우도 조금은 이제 성장성이 좀 둔화되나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게임들에 대한 기대감들이 커지고 있습니다. 뭐 MMORPG나 뭐 콘솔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젝트 TL 같은 그런 게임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 라인 올라탔기 때문에, 지금 제가 봤을 때 요 라인 올라탔기 때문에 이제는 요 박스권 라인에서 똑같은 좀 견조한 움직임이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일단 83만원, 82만 7천원부터 83만 2천원까지 일단 시도하는지 보시고, 그게 요 라인이죠. 요 라인까지 올라타게 됐을 때는 85만원 시도를 할 거고, 말씀드린 것처럼 요 라인 뚫고 가면은 이제 90만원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전고점 라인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라인으로도 충분히 움직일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지금 거래량 같은 경우는 뭐 엄청나게 뭐 특별하게 엄청나게 올라가고 그런 건 없고요. 그래도 요 라인에서 좀 거래량이 줄었다가 요 라인에서 거래량 제일 줄었죠. 줄었다가 이제 상승하면서 거래량이 좀 올라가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다소 긍정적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해외에 대한 그런 매출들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일단은 어느 정도 라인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좀 중장기적으로 보시기에 좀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 라인이 굉장히 견조한 라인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한 두세 거래일 정도는 더 보셔야 되겠지만, 가장 좋은 거는 여기 보시면은 요 이제 120선 요 라인을 올라타는 게 가장 좋겠죠. 올라타서 지는 게 좋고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이 5일선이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축 치고 올라가는 라인들이 생길 거고, 이제 보시면 여기 아래로 내려오고 있죠. 여기고 기준이 여기인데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이제 11일평선도 이제 옆으로 기는 게 아니라 위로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20선 이렇게 되고 있고 5일선 이렇게 올라가고 가파르게 좀 올라가고, 그다음 11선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단기 평선들이 이제 21선 생명선 뚫고 60선이랑 120선 뚫고 올라가는 그런 라인이 나오는 거고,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제 21선도 옆으로 기다가 위로 올라가는 라인이 생기기 때문에 결국에는 60선, 120선을 5일선, 그리고 11선, 그 다음에 이제 21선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그런 라인들이 생긴다라는 거죠. 이런 라인이 생겼을 때 보통 주가의 상승이 많이 나타나는데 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지난 차트들을 좀 봤을 때 여기 120선이 여기서부터 좀 생성이 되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한번 뚫고 내려갔나요?
지금 차트 모양이 그렇죠. 여기 요 라인, 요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조금은 다르긴 하지만 이미 넘어서긴 했지만 결국에는 여기 보시면 여기 60이랑 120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60, 120이 이렇게 있는데 단기 평선들이 이렇게 좀 중장기 이평선들을 뚫고 올라가는 이런 라인들이 생겼을 때 주가의 상승이 좀 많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완전 똑같진 않습니다. 엔씨에서 똑같은 부분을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완전 똑같은 부분은 지금 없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실 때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보시면 단기 이평선들과 중장기 이평선들이 안 만나고 쭉쭉 상승하다가 이 만나니까 주가가 이렇게 한번 꼬꾸라지는 라인이 생기잖아요. 요 전 패턴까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라인들이 생기는지 여부를 보셔야 되고요. 주가는 상승할 때 보시면 요거 보세요. 이격 벌어지면서 날아가죠. 이격 벌어지면서 날아가야 되는 거고, 이게 만나면 안 돼요. 만났을 때 만나면 안 좋습니다. 만나면은 이거는 이제 벌써 하락 돌파하면서 한번 꼬꾸라졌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또 이렇게 눌력이 됐을 땐 요 라인까지 또 가는 거예요. 근데 안 눌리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이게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수렴 후 발산이 된 거고, 또 여기가 굉장히 또 슈퍼 매물이 있었기 때문에 요 라인을 깨기가 좀 쉽지 않았을 거고, 요 라인 매물대 라인을 깼을 때 주가의 하방이 굉장히 가파르게 나온다라는 그런 부분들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난 차트들까지 지속적으로 보시면서 좀 유사한 상황이 있었는지, 그러니까 차트적인 그런 기법으로도 접근을 하고, 제가 이제 매일매일 요거 엔씨소프트 리딩을 지금 도와드리면서 신규적으로 리포트 나오는 거 있으면 그거에 대한 정보들 드리고, 또 이제 뭐 이런 새로운 상황들이 있으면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기업의 성장에 관련돼 있는 이런 기본적 분석과 그리고 업황에 대한 그런 부분들, 지스타나 이런 이제 11월 달에 기대가 되는 것들, 성수기 도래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고, 또 신작 게임들, 그 게임 본업에 대한, 그러니까 산업 분석하고 그다음 기업 분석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시적으로 먼저 보고 그 안에서 이 기업은 어떠한 부분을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뭐 value적으로는 뭐 높은 건지 낮은 건지, 아니면 실적적인 부분은 어떻게 될 것인지, 기업은 계속 성장할 것인지, 성장할 모멘텀이 있는 것인지, 이제 이런 것들을 보는 게 기본적 분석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뭐 어떻고 저떻고 뭐 이평선이 어떻고, 이건 이제 기술적 분석이에요. 그래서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같이 하셔야지만 이제 좋은 투자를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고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이제 여기 올라타는지까지 좀 보겠습니다. 올라타는지 보고, 여기 올라타면 아마 박스권 흐름들 보여주면서 이제 게임 출시 일정 나오면 여기 뚫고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엔씨소프트가 증권방송에서 많이 나오기 시작하고 뭐 turnaround 되고, 이제 그때서야 이제 전문가들 많이 나와서 뭐 엔씨소프트 이제 뭐 전고점 갈 거다 이런 얘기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런 흐름들이 나오면은 방송이나 리포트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에 따라서 또 다른 기대감이 생기고 수급이 붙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뭐 2차 전지라든지 수소 전기라든지 이런 것들 보세요. 기사랑 방송이랑 이런 리포트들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런 쪽으로 당연히 수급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종목을 발굴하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이게 좀 찾아보잖아요. 그러면 뭐 조회수가 높다거나 아니면 주가가 좀 상승한다거나 이제 그런 쪽으로 좀 많이 되기 때문에 그와 관련돼서 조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슈 체크하고 흐름 파악하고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해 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 엔씨소프트 좀 이렇게 볼 거고요. 뭐 네오위즈랑 뭐 삼성중공업, 현대, 뭐 이제 한국조선해양, 그 다음에 대우조선해양 이런 것도 다 할 거예요. 근데 제가 몸이 하나고 또 이제 시간이 좀 한정적이다 보니까 못하는 날도 있기는 있을 겁니다. 그래도 최대한 많이 리딩 도와드리고 좀 불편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이제 그런 부분도 또 해결해드리고 많은 노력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홍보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좀 장중에는 장중 리딩 좀 도와드리고, 그다음 장 마감 이후에는 이제 좀 기업 분석해서 그런 정보들도 좀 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삼성전자도 할 건데 삼성전자 하면서는 이제 시황 읊고 뭐 시장 어떻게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도 하고, 혹시나 리뉴얼된 부분 있으면 그런 부분 업데이트하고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도 좀 얘기 나눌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여력이 된다면 이제 장중 특징주 왜 올랐고 왜 내렸고 제가 방송에서 하는 것들 그런 것들도 한번 해서 알아보는 시간들 좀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많고 또 리딩을 원하시는 그런 사람들이 많으면 그런 것들도 제가 끌어나갈 거니까 그래도 어쨌든 개수는 한정적입니다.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해 주셔가지고 많은 의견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홍보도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와니머니 화이팅입니다.